뭐? 기다려. 말해봐 뭐. 아. 저도 여기 HP 그려주시면 안 돼요? HP? 피 닳고 있는 걸로 지금. 아, 뭐요? 오늘 말 안 해? 또 말 안 해요? <laughs> 나 약간 소우 같아 오빠. 무서워. 게임을 시작해볼까? 약간 이런 느낌이야 나 지금. 나 안 할 거야. 싫어. 안 한다고. 이게 얼마야? 100만 원?
오.
아! 아, 이거 뭐야 이거! 아니, 찐했다. 아, 좋았다. 뭐 하냐고? <laughs>
와.
겁나 맛있겠다. 그럼 이 상태로 먹는 건 어때? 안 탔어. 안 탔어. 진짜 하나도 안 탔어. 이건 싫어? 까다롭네. 손 많이 간다. 딱 1인분만 더 시킬까 우리? 한 번 지랄이야. 안 돼. 아, 이건 뭐야? 나도 지금 눈물 흘린다. 피눈물 흘린다. 이게 뭐예요? 소고기야? <laughs> 엔팁들 싸가지 없음. 또 그림 그려서 줄 거 뻔히 알고 있거든? 안 봐도 뻔해. 다 읽혀.
진짜네.
아, 뭘 이렇게 길게 잘라줘. 아이.
오빠가 했잖아.
뭐야?
뭐야? 맛있다. 아씨야, 얼마면 돼? 잠깐만. <laughs> 공짜로 먹으니까 맛있다. 응, 좋아. 우리 아빠도 이렇게 안 해. 얇은 걸 주는 거야. 이 두꺼운 거, 이 다 벌어지겠다. 뭐야. 말하는 너무 답답해. 말 좀 해봐. 이거 가지고 언제 말해. 아, 또 이런다 진짜. 이래놓고 제가 또 반응하면요, 왜 저래? 막 이런다. 아니, 이거 이게 터진 거 아니야? 입술 너무 진했는데? 아니, 웃어줘. 내가 대신 웃어줘? <laughs> 아, 답답해 진짜 미칠 것 같아. 립스틱 지워지잖아. 치실도 갖고 와가지고 거울도 있을 것 같긴 해. 이거 뭐야? 저 컨셉 유지해. 아, 다 발랐다. <laughs> 아이씨, 짜증나. 이거 맞짱 신청하는 거 아니야 진짜 이게 인간적으로? 아, 개빡치네 진짜. 아니 되게 뻔뻔해. 자기가 맞을 듯 해놓고서. 와, 이것 봐. 자기는 안 맞으려고. 에라, 이건 난 진짜 나 씨. 알바야? 결혼하든지 말든지 말해보라고? 나는 한 35살쯤? 3년 뒤잖아. 2027년. 장소? 결혼식장에서 하겠지. 강남? 뭐 이런 데겠지? 사람들 많이 올 수 있는 그런 곳? 아. 이걸 경기로 가자고? 이건 내가 가져갈게. 와, 하트 제대로 찢었다, 하트. 오빠 이것 봐, 엄청 잘 잘렸어. <laughs> X로 만들어놔야지.
해, 뭐야, B급이야, 씨. 여기 지금 뜨자고?
근데 왜 내가 더 몸 체격이 커?
오빠. 왜 내가 더 크냐고. 진 적 없어. 난 여자가 아니라 괜찮아. 이거 내 속마음 쓴 거야? 노래 어디 가사 베껴왔지 이거. 사페 아니야?